라셀턴 토탈 솔루션은 피부 케어의 혁신적인 선택지로 한 번에 여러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강력한 제품입니다. 가볍게 발리면서도 깊은 보습과 탄력 개선 효과를 선사하며 펩타이드, 히알루론산, 나이아신아마이드 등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조합되어 피부결이 부드러워지고 속건조가 완화됩니다.
Artlist.io.
은은한 향과 빠른 흡수력, 끈적임 없는 사용감으로 민감한 피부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톤이 균일해지고 탄력감이 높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재구매를 결정하는 제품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피부가 건강하고 매끄러워지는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며 좋은 후기가 증명하는 믿음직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